늙어보니 남는 건 이 두 가지뿐이었습니다. 어르신들, 창가에 앉아 가만히 해가 저무는 풍경을 바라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젊은 날 저 이글거리는 태양처럼 뜨겁고 거침없었던 우리네 청춘도 어느덧 저물녘의 노을처럼 붉고 아련한 빛으로 물들어갑니다. 문득 서랍 속 깊이 넣어두었던 낡은 앨범을 꺼내봅니다. 까까머리 아들, 단발머리 딸아이의 손을 잡고 세상 전부를 다 가진 듯 환하게 웃던 내 젊은 날의 얼굴. 그때는 참으로 손에 쥔 것도 많았고 앞으로 쥐게 될 것도 많으리라 믿었습니다. 높은 지위, 더 넓은 집, 자식들의 성공, 그리고 통장에 쌓여가는 돈, 그것들을 얻기 위해 또 지키기 위해 우리는 얼마나 많은 밤을 설치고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던가요. 하지만 세월의 강을 건너와 인생의 황혼에 서서 텅 빈 두 손을 물끄러미 내려다봅니다. 그렇게 애지중지했던 모든 것들이 마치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고운 모래알처럼 흔적도 없이 흩어져 버렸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거친 풍파 다 겪어낸 우리 손에, 지친 우리 마음에 진정으로 마지막까지 보석처럼 남아 빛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황금빛으로 채워드릴 건강지킴이입니다. 오늘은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인생의 수많은 계절을 지나온 선배들이 이구동성으로 젊어서는 몰랐지만 늙어보니 이것 두 가지만큼은 꼭 지켜야겠더라 피눈물로 증언하는 우리 인생에 진짜로 남는 단 두 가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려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남은 인생을 무엇으로 채워야 할지 알려주는 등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성공의 기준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남들보다 더 좋은 차를 타야 했고 더 넓은 아파트에 살아야 했으며 자식들은 더 좋은 대학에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행복의 척도이자 인생을 잘 살아왔다는 훈장처럼 여겨졌습니다. 그 훈장을 얻기 위해 우리는 때로는 건강을 돌보지 않았고 때로는 가장 가까운 이들의 마음을 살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희한하게도 나이가 60을 넘고 70을 지나 80을 바라보게 되니 그 많던 기준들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아주 단순하고 본질적인 것들만이 마음에 남게 됩니다. 수많은 인생의 선배들과 대화를 나누고 또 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내린 결론은 똑같았습니다. 인생의 마지막에 우리를 웃게 하고 또 버티게 하는 힘은 단 두 가지에서 나왔습니다. 첫 번째, 내 몸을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는 최소한의 건강. 첫 번째 보석은 바로 건강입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강이란 TV에 나와 20대 같은 몸매를 자랑하는 그런 건강이나 100세, 120세까지 병 없이 사는 무병장수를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훨씬 더 소박하고 동시에 훨씬 더 절실한 것, 바로 인간의 존엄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기력을 말합니다.
아침에 잠이 깼을 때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스스로 몸을 일으켜 화장실에 갈 수 있는 다리 힘. 내 손으로 숟가락을 들어 따뜻한 밥 한 술을 편안하게 떠먹을 수 있는 팔 힘. 그리고 가끔은 햇살 좋은 날, 낡은 유모차에 의지할지언정 현관문을 열고 내 두 발로 동네 한 바퀴를 산책하며 이웃과 눈인사라도 나눌 수 있는 최소한의 자유. 바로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까지 지켜내야 할 건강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것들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능력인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저 공기처럼, 물처럼 당연한 것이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어 관절이 삐걱거리고 밤마다 온몸이 쑤셔 잠을 설치고 어지러워 한 걸음 떼기조차 두려워지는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내가 내 몸의 주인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 얼마나 서럽고 비참한 일인지를 말입니다. 한평생 자식들을 호령하고 가정을 이끌던 당당했던 내가 이제는 밥 먹는 것, 옷 입는 것, 등을 긁는 아주 사소한 일 하나까지 자식이나 요양보호사의 손을 빌려야만 할 때 우리는 고마운 마음과 동시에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밀려오는 미안함과 자괴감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구나 하는 생각, 이렇게 살아서 뭐 하나 하는 처량한 마음에 밤마다 남몰래 이불 속에서 눈물 짓게 되는 것이지요. 제 주변에 평생 모은 재산으로 자식들에게 강남의 아파트를 사주고 정작 당신은 허름한 빌라에 살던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돈은 많았지만 당뇨와 합병증으로 거동을 전혀 못해 침대에만 누워 계셨죠. 반면 다른 한 분은 젊어서 고생하여 가진 것은 많지 않았지만 매일 아침 거르지 않고 동네 약수터에 다녀올 정도의 건강을 유지하셨습니다. 자식들에게 물려줄 돈은 없었지만 약수터에서 만난 친구들과 막걸리 한 잔 기울이는 낙으로 사셨죠. 여러분이 보시기에 두 분 중 누구의 노년이 더 행복해 보이십니까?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지금 당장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미 허리가 굽고 무릎이 아프다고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지금 이 순간이 어르신의 남은 인생에서 가장 건강하고 젊은 날입니다. 헬스클럽에 가서 무거운 쇳덩이를 들라는 것이 아닙니다. 첫째, 무조건 걸으십시오. 걷는 것은 신이 내린 최고의 명약입니다. 하루 30분, 내가 가장 좋아하는 트로트, 노래 대여섯 곡을 듣는 시간만큼만이라도 햇볕을 쬐며 걸어보시오. 걷는 것은 다리 근육을 지켜 낙상을 예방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머리를 맑게 하며 우울한 마음까지 씻어내는 기적의 습관입니다. 둘째, 의식적으로 단백질을 드십시오. 나이가 들면 근감소증이라는 도둑이 찾아와 우리 몸의 근육을 야금야금 훔쳐갑니다. 근육이 없으면 설 수도 걸을 수도 없습니다. 비싼 보약을 찾기 전에 매일 아침 계란 한두 알, 점심에 두부 한 모, 저녁에 생선 한 토막이라도 꼭 챙겨 드십시오. 셋째, 뇌를 운동시키십시오.
화투를 치며 손가락을 움직이고 머리를 쓰는 것, 신문을 소리내어 읽는 것, 옛 친구의 전화번호를 외워보는 것 모두 훌륭한 뇌 운동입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들은 단순히 몇 년 더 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 남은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덮는 그 순간까지 나라는 인간의 존엄을 내 손으로 지켜내기 위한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거룩하고 위대한 투자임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마음 터놓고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단 한 사람. 인생의 마지막 고갯길에서 우리를 지탱해주는 또 하나의 보석은 바로 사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사람이란 젊은 시절 명함첩을 빽빽하게 채웠던 수많은 인맥이나 1년에 한두 번 모이는 시끌벅적한 동창회, 친구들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황혼역에 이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관계의 다이어트를 하게 됩니다. 수많은 피상적인 관계들을 쳐내고 정말 내 영혼을 살찌우는 단 몇 사람과의 깊은 관계에 집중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우리에게는 단 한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로 내가 아무런 계산 없이 어떤 체면도 차릴 필요 없이 그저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이야기까지도 툭 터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 그 단 한 사람은 쓴맛 단맛 다 보며 한평생을 함께 해로한 나의 아내일 수도 나의 남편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나보다 내 마음을 더 잘 알아주는 속 깊은 딸이나 아들일 수도 있고 코올리게 시절부터 모든 비밀을 공유했던 죽마고우일 수도 있습니다. 누가 되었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람 앞에서는 내가 굳이 똑똑해 보일 필요도 강해 보일 필요도 부자인 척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람과 아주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보, 오늘 끓인 된장찌개는 간이 딱 맞아서 참 맛있었어. 친구야, 오늘 병원 가는 길에 보니 공원에 철쭉이 아주 예쁘게 피었더라. 아들아, 어제 미스터 트롯 보니까 임영웅이가 나와서 노래하는데 어찌나 잘하던지. 다른 사람들이 들으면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라고 할지도 모르는 이 의미 없어 보이는 대화 속에 사실은 관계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의 존재 자체로 나는 기쁘고 행복하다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나의 사회적 지위나 재산, 유용한 정보 때문이 아니라 그저 나의 하루, 나의 생각, 나의 감정 자체에 온전히 귀를 기울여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위로이자 내가 이 세상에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그러니 어르신들, 지금 당장 어르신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어르신께는 그런 단 한 사람이 있으십니까? 만약 그런 분이 곁에 계시다면 어르신은 수십억 자산가보다 더 큰 행복을 가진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입니다. 그 관계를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고 금처럼 아끼고 소중히 가꾸어 나가십시오. 쑥스러워도 덕분에 내가 산다, 고맙다는 표현을 아끼지 마십시오. 혹시라도 세월이 흘러 그런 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셨거나 곁에 아무도 없다고 느껴져 깊은 외로움 속에 계신 어르신이 있다면 너무 좌절하지 마십시오. 용기를 내어 밖으로 나오셔야 합니다. 동네 노인복지관, 주민센터의 노래교실, 성당이나 교회의 봉사 모임, 혹은 등산 동호회의 문을 두드려 보십시오. 처음은 어색하고 두렵겠지만 먼저 마음을 열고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건네고 다른 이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이다 보면 어르신의 메마른 마음에 새로운 관계의 씨앗이 기적처럼 뿌리내릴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결국 인생이라는 긴 여행의 종착역에 다다라 뒤를 돌아보니 내 손에 남는 것은 젊은 날에 화려했던 명예의 트로피도 은행 통장 속의 숫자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내 두 발로 이 땅을 딛고 서서 마지막까지 나로서 살아갈 수 있는 자립의 힘과 나의 시시콜콜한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며 외로운 마음 기댈 곳 하나 내어주는 관계의 온기, 이 두 가지뿐이었습니다. 어르신들의 남은 생이 바로 이 두 가지 진짜 보석으로 가득 채워져 매일매일이 눈부시게 빛나기를 건강지킴이인 제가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